안녕하세요. 저는 수산아완 신지아입니다. 제가 소개할 내용은 우리 동네입니다. 제가 사는 곳은 동입니다. 제가 소개할 건물은 경찰서, 도서관, 구청, 마트입니다. 먼저 경찰서를 소개하겠습니다. 경찰서는 위험한 일이 생기거나 도둑이 나타났을 때 도움이 되는 곳입니다. 도서관에는 사서 선생님이 있습니다. 책을 정리해 주시고 책을 빌릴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구청은 우리를 도와주거나 공원을 깨끗하게 하거나 길을 고치는 데입니다. 유치원 가는 길에는 마트와 붕어빵 가게가 있습니다. 마트 사장님들이 물건을 정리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붕어빵 집을 사장님이 따뜻한 붕어빵을 구워주십니다. 이렇게 우리 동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 동네는 더 좋아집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